안녕하세요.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 나무꾼은 지금 송이농장에 와가 있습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네요. 이 관수를 하는 거하고 자연적으로 내리는 비하고 똑같은 미리수가 내려도 자연으로 내리는 비가 훨씬 송이버섯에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정에도 없던 비가 내리면은 이 송이를 따는 사람들은 좀 송이버섯이 많이 나주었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게 됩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송이가 흉년이잖아요. 이제 이 일기가 변하는 거, 일기예보를 보고 관찰로 하고 그리해도 이 지중 온도가 변하는 거는 관찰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비가 내리며 이제 많은 비가 내릴 경우요, 이 지중 온도가 변하는 거는 전혀 예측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요, 올해처럼 이 지중 온도 변화가 좋았던 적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육안으로 관찰할 때 지중 온도가 정말 원활하게 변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 1농장에 송이를 제가 제 농장에서 두 꼬타리를 땄잖아요. 그 송이가 나서는 안 됩니다, 제 계산상. 그런데 송이가 났습니다. 그 송이가 난 이유를 제 나름대로 시간을 역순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9월 13일 날 다량의 많은 비가 오면서 그 많은 비가 지중온도를 19도 이하로 떨어뜨렸기 때문에 그때 송이버섯이 자극을 받아, 송이버섯균이 자극을 받아 원기를 생성했고, 살아남은 원기가 자라서 이제 송이버섯이 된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책에 보면요, 그러니까 학자들이 하는 얘기는 가을이 돼서 지중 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송이버섯균이 자극을 받아 원기를 생성을 한다고 그렇게 되어가 있습니다.
어느 해든지 간에 9월달, 대부분 9월달이겠죠. 9월달이 되면은 지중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갑니다. 한여름에 지중온도를 관찰하면은 24도까지 올라가고 겨울에는 10도 부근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면은 지중온도가 여름에는 올라갔다가 가을이 되면 분명히 지중온도가 내려가거든요. 그런데 송이버섯이 날 때는 나고 안 날 때는 안 납니다. 송이버섯이 잘 날 때는 이 지중온도 변화가 원만했고요. 그래서 송이버섯균이 원기를 잘 생성을 했고, 송이버섯이 안 날 때는요, 지중온도가 오르내리면서 송이버섯균이 휴면 타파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송이버섯이 흉년이 든다 그리 생각을 합니다. 올 같은 경우 9월 13일 날 제 농장에 송이버섯균이 휴면이 깨어졌다고 보고요. 그러면은 날짜를 쭉 계산을 해보면요, 10월 1일, 10월 2일, 10월 3일 이 중간에 지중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갔다고 제 눈으로 관찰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보름 내지 16일, 17일 그 정도의 시간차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시간차에 과연 송이버섯균이 휴면을 타파를 했을까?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제가 관찰한 바로는 송이버섯균이 휴면을 타파하는데 최소한 보름 이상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보름이 다 넘어갔잖아요. 15일이. 그러면은 이 송이버섯균 휴면 타파가 만약에 15일 보름 정도면은 제 농장 전체에 버섯균이 휴면 타파를 했기 때문에 원기를 제대로 생성할 수 있는 조건이 되고요. 그 다음에 16일, 17일, 18일 뭐 그 정도 긴 시간이 필요하다면은, 그러니까 휴면 타파 시간이 18일 뭐 그 정도 돼 가지고 송이버섯균이 휴면 타파를 못했으면은 뭐 송이버섯은 이대로 끝나는 거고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모든 버섯균은 휴면을 타파를 해야 원기를 생성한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송이버섯균의 휴면 타파에 대해서는 연구된 게 전혀 없습니다. 학문적으로 연구된 게 없기 때문에 제가 학자들한테 송이버섯균의 휴면 타파에 생각을 해도 아직도 속이의 경일기식으로 받아들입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남기는 거는 좀 더 연구가 돼 갖고요, 인위적으로 송이버섯을 관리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제 나름대로 영상을 계속 올리고 휴면 타파에 대해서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산속의 지중온도계는 17도 부근까지 내려갔습니다. 19도 이하로 확실하게, 확실하게 내려갔거든요. 이제 일기예보를 볼 때 19도 이상으로 지중온도가 올라갈 가능성은 99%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9월 13일 날 송이균이 휴면이 깨어졌다 보고요. 그러면 14일 정도부터 지중온도가 19도 이상으로 올라갔을 거니까 과연 보름 15일, 16일, 17일 그 시간에 송이버섯균이 휴면을 타파를 했느냐 못했느냐, 거기에 이제 올해 송이의 작황이 달려 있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제가 이 지중온도가 내려간다고 판단하는 시간, 그죠? 그때 제 나름대로 최대한 지금 물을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지중온도가 19도 이하로 내려갈 때 얼마만큼 많은 수분을 공급해 주느냐에 따라서 송이버섯균이 생성하는 원기의 수가 판가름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제 나름대로 제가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시설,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 그걸 총동원해서 제 나름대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하나는 송이버섯균이 과연 휴면을 타파를 했느냐 못했느냐, 그게 최고의 문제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